안녕하세요. 여기는 건담 베이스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예전에 건담 베이스 한번 찍어드린 적이 있는데 그때 너무 화면이 빠르다고 하셔가지고 오늘은 좀 천천히 차근차근 구경을 시켜드리겠습니다. 여기 못 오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여기 부산에 있는 건담 베이스입니다. 이분이 너무 귀엽다. 포켓몬. 가격대가 장난이 아닙니다. 반다이. 도일이랑 와이프랑 구경하고 있습니다. 건담 시리즈. 와, 이거를 판매, 이걸 샘플이고 이거를 팔진 않는 것 같은데. 야, 건담 좋아하시는 분들은 오면 진짜 환장하겠는데요. 조금 바뀐 것 같은데 그때 디자인에 비해서 과거 영상보다 좀 바뀐 것 같아요. 여보, 이거 철인 28호다. 철인 28호 20품절입니다. 와, 로버트 태권브이. 로버트 태권브이.
뭐야, 알지도 못하면서.
마징가 제트 태권브이. 마징가 제트인가? 아, 로버트 잘 몰라가지고요. 건담은 잘 못 만들겠던데.
이거는 금색 띠도 있다, 이거 봐.
야, 그래, MG 저거 건담 저거 옛날에 사고 싶었는데. 와, 이거 뭐하는, 야, 방충 특혜 스트레스나지 말아주세요. 야, 이거 서면에 진짜, 이거 삼정에는 진짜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아, 예전에 비해서 가격이 많이 오른 것 같습니다. 이건 다 만들어야 되니까. 와, 드래곤볼이랑 따라큐 7,800원. 피카츄. 도현이가 좋아할 만한 건 피카츄인데. <coughs> 근데 이거 뭐 조금만 만지면 부서져 버리니까요. 유니콘 건담.
집에 건담이 하나 있긴 한데.
너무 많긴 하지. 이거 진짜 잘 나왔어. 색깔이 이쁘다.
건담 취미 있으신 분들은 진짜,
금속 파츠까지 전부 다 들어있고 부분
네? 옆에서 막 대화를 나누는데 대화가 디테일합니다, 아주. 네. 30만원이다. 30만원. PG 건담.
페인트인데 뭔가 통이 커서 그런지 그 느낌 잘 안 나긴 한다.
야, 이게 너무 커서 이거 집에 놔둘 데가 없겠는데.
옛날 거라서 MG 느낌이
레고도 많은데. 건담.
요새 나온 것들은 더 잘 났다 이거. 엑시아 진짜 잘 났다.
조그맣게 디테일한데 조그만 거 정도는 괜찮을 것 같은데. 큰 건 너무 커서. 죄송합니다. 제가 뭐 건담 아는 게 없어서 뭐 디테일한 설명은 제가 드릴 수가 없고, 그냥 여러분들 혹시나 멀리서나마 건담을 좀 보실 수 있게 제가 영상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달큰맛이 좀 크다.
아니, 되게 저번에 영상이 너무 짧아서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번에는 최대한 길게 자세하게 꼭꼭 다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야, 너무 조금 마지막에 너무 귀엽다. 야, 이런 거, 이거는 진짜 18,000원짜리는 귀여워서 괜찮은 것 같은데. 오늘은 제가 주차 시간이 넉넉해서 삼정타워 지금 주차 시간이 11시간 정도 확보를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래서 천천히 쭉 찍을 수 있습니다. 아들은 지금 또 열심히 구경하고 있어요. <coughs> 에어컨이 너무 세서 추워요. HG 등급은 조금 낮은 퀄리티인 것 같아요. HG는 좀 가격이 싸네요. 크기가 좀 작아서 그런가? 제일 비싼 건 얼마짜리가 제일 비싸지? HG. 야, 이건 건담도 아니고 이건 또 뭔가? 한때는 일본에서 건담을 수입해서 한번 팔아볼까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근데 일본에 막상 갔더니 별로 안 싸더라고요. 네. <coughs> 뭐 행사하는 거 그런 건 없나? 도현이가 저기서 열심히 구경하고 있습니다. 저는 열심히 찍어볼게요. 오, 스타워즈다. 오, 다스베이더. 그렇게 비싸지도 않네 이거. 오, 팔콘. 아, 퀄리티가 그렇게 확 좋지가 않아서 좀 작아서 좀 싼 것 같은데 그래도 귀엽네요. 와, 피규어 씨 장난 아니다. 드래곤볼.
말처럼 뛰던데 뛰는 것도 그냥 정말로 말처럼 뛰던데.
초사이언. 드래곤볼. 드래곤볼 초사이언 베지터. 와, 이분들. 짱구는 없나? 짱구 사주고. 여기 사람 바글바글하고 보이시죠? 이분들은 진심입니다. 이런 피규어. 와, 씨, 정말. 아니, 이거 다 캐릭터 값이겠죠, 캐릭터 값? 우와, 9만원이야. 이야. 오, 닥터 스트레인지 86,400원. 야, 역시 마블은 좀 더 가격이 나가는 것 같아요. 마블은 마블이다. 와. 이거 오징어 게임이다. 오징어 게임이다. 아이, 솔저가 32,400원 왜 이렇게 비싸? 이 0이 12만원. 0이 12만원. 와. 야. 감탄밖에 안 나오네.
내가 만약에 굳이 본다 하면은
밑에 파는 거다. 이렇게 밑에 살 수 있구나.
이게 기억이 생각 안 나.
와, 마징가 제트.
키, 디 루키래.
여보, 저기에 오징어 게임 있다?
얘는?
삐삐삐, 삐삐삐. <laughs> 오징어 게임.
얘는 누구냐고! 조로라고.
원피스, 원피스.
토니토니 초파래.
초파. <laughs> 돈이 계속 물어보지? <laughs>
몽키디 루피래.
아하. 짱구는 뭐 말이야. 짱구인데 6,000원이네. 블럭이. 아, 짱구 사주고 싶은데. 피규어를 사주고 싶은데. 이건 또 뭐시여? 포켓몬스터 6. 아, 따라큐. 야, 아름다우십니다. 짱구다. 짱구다.
포켓몬 런. 아, 이거 랜덤 좀 안 하고 팔면 안 됩니까? 랜덤. 아, 상술이 진짜. <coughs> 뭐지 이게? Kids bath. Kids bath ball, bath ball. 목욕할 때 쓰는 것 같은데. 에그가 녹으면 인형이 되는 저도가 별로입니다. 네. 와, 따마여도 장난 아니네. 와, 구경하는 맛이 있네요. 아, 영상이 10분이 넘어가네. 메가 사이즈.
이 새끼 아무
어떤 게 제일 고급이고 제일 비싼가? 슝.
신현우가 진짜
아, 좀 약간 하여튼 안에 구성이 바뀐 것 같아요. 옛날에 오래돼서 1년 정도밖에 안 된 것 같은데 구성이 좀 바뀐 느낌이 듭니다. <coughs> 아유, 그래 너무 세. <coughs> 죄송합니다. 아, 노래가 나와서 또 저작권에 문제가 있으려나? 말을 많이 해야 된다던데 이럴 때는 노래가 안 들리게요. 일본 노래가 막 나옵니다. 야, 죽인다, 죽인다. 야. 아, 이거 건담 사러 어디 갔던, 여기 말고 딴 데도 가봤었는데, 많이 갔었는데, 건담 사러 옛날에. 아, 거기도 지하였는데, 거기도 건담이 엄청 많이 팔았고, 서면에 있었거든요. 예전에 제가 건담 한번 수입을 해볼까 싶어갖고, 잘 모르겠더라고요, 이게. 취미가 있어야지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취미가 없으면 못 하는 거죠. 여기 보면 무슨 색칠, 마카 하는 것도, 마카 좋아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이거 제가 손재주가 없어가지고, 가위 자르는 것도 사야 되고 다 사야 되더라고요. 네. 야, 프라모델이라고 하죠. 프라모델. 아, 이거 진짜 고급 취미다. 고급 취미. <clears throat> 아, 고급짐입니다. 근데 뭐 엄청 비싼 건 아닌 것 같은데. 이게 또 많이 판매가 된다는 게 또 재밌네요. 신기하고. <coughs> 앤트맨 같은데. 앤트맨도 있고요. 아하, 여기가 제일 멋있네요. 와, 이거 진짜 멋있다. 19만 2천원짜리 이런 거 있어. 아, 화면에 다 안 담깁니다. 이 현장감이. 아, 30만원짜리 진짜 멋있네. 비싼 게 멋있네, 확실히. 야, 이거는 1980년대부터 이게 건담이 어떻게 발전했는지. 야, 아, 근데 도윤이는 내가 오다 버려두고 지금 엄마랑 뭐 하고 있는 거지? 도윤이를 찾으러 가야겠어. 아, 너무 추워요. 에어컨 너무 세요. 도윤아, 아빠가 여기 있다. <coughs> 구경 많이 했어?
어, 가자 이제.
응. 드래곤볼이. 찾아라 드래곤볼. 도윤이 살만한 게 없다. 그치? 도윤이가.